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진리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의 뜻대로 무엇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우리의 마음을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구 장, 삼백삼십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다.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저 수정 같은 길에서 면류관 벗어서 주 예수 앞에 바치며 늘 찬송하겠네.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그 좋은 노래 곡조가 참 놀랍도다. 그 면류관도 귀하고 고난도 귀하다. 저 천사 내려 보내사 날 영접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이 쪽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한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남에게 대단한 피해를 끼치고 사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으면 작은 변화라도 사람이 더 나아지는 법이지 이상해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별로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는 듯 합니다. 심지어 대놓고 미워하기도 하고 심하면 핍박을 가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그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선하게 살아가려는 신자에게 있어서 매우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믿는다는 이유로 당하는 고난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특히 십이 절에서는 이 고난을 불시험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는 베드로의 편지를 받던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기를 친 것도 아니고 남을 등쳐먹은 것도 아니고 누구를 죽인 것도 아니고 사회 질서에 반하거나 법을 어기며 사는 것도 아닌데 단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애매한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우리는 이 현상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겠습니까? 이에 대해 베드로는 먼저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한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고난이나 시험을 당하든지 간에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만일 우리가 박해를 당하는 것을 하나님이 두고 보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확실하다면 이 고난은 분명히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슨 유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극심한 고난까지도 허락하십니까? 다름 아닌 우리의 연단을 위해 그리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연단은 한결같이 우리의 거룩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시련이든지 모든 시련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순결하게 만듭니다. 고난 중에서도 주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게 됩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더욱 배우게 되고 실제로 우리 안에 있는 죄들을 하나씩 끊어내 버리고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게 만듭니다. 그러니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당하는 고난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십니다. 또한 이 고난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라다니는 사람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켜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천국 갈 하나님의 백성은 어린 양이 고난의 길로 인도하면 그리로 그냥 따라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신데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길로 지나가기도 합니다. 그럴지라도 예수님의 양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 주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고난의 길로 친히 인도하십니다. 이 고난은 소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인데, 부활 승천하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세워 나가시는 중에 받으시는 고난을 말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 교회가 여러모로 고난을 받는 동안 그리스도께서도 함께 고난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는 고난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난까지도 감수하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마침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영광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온전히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광을 얻으시기 위해 십자가라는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서 함께할 그의 백성들을 모으시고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고난을 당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가 고난 당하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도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있다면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해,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십사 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 즉 성령께서 너희 위에 계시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팔복 마지막 말씀과도 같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부당한 고난을 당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얻은 사람입니다. 여기서 베드로가 말하는 복이란 영생의 복을 말합니다. 이 복은 완전한 복이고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이 되는 복이고 그 안에서 우리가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완전한 복입니다. 이 복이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치욕을 당하는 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한 번도 보지 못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을 감수하면서 오히려 그 가운데서 우리가 거룩해지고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커진다는 게 있을 수나 있는 일이겠습니까? 거듭나지 않은 자연인에게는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이 땅이 전부인 사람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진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이 일을 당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믿음과 소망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그렇게 영광스러운 고난을 당해야지 악을 행한다는 이유로 고난을 당해서는 안 될, 안 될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을, 남의 일을 간섭하는 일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다른 어, 악행이란 어, 현저한 것이고, 여기서 남의 일을 간섭하는 일이란 쓸데없는 참견으로 상대방을 괴롭게 하는 모든 일을 말합니다. 어, 이 모든 악은 이웃 사랑에 반하는 행동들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그리스도를 향한 사람들의 시선이 곱지 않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우리를 벌써 천사인 줄 알고 있는데 악을 행하면 당연히 그 고난이 더 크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악을 행함으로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으면 그 어떤 칭찬도 있을 수 없습니다. 악행으로 인해 징계를 받으면 당연히 맞아야 할 매를 맞은 것일 뿐입니다. 가끔 자신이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당하는 고난을 십자가를 지는 고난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자가 선을 행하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다루시는 동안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자리에까지 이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자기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고난을 받는 자리에까지 이르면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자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겉보기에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며 사니까 하나님이 관심 없는 것처럼 보여도 부당한 고난을 당할 때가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와 가장 함께 하실 때라는 말입니다. 그럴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하신 줄로 믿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통을 즐기는 이상한 성향을 가진 존재라서 그렇습니까? 그게 아니라 바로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최후의 심판과 구원을 믿기에 고난까지라도 감수하는 것이지 고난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우리는 영생을 맛본 자들이고 그 나라에 살 것을 날마다 학수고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신자는 계산을 해보고 현재의 고난이 장차 나타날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잠시 잠깐의 고난이니까 끝까지 견디기로 결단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마지막 심판을 생각하며 고난을 견디라고 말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여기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는 말은 곧 있으면 심판이 시작된다는 말이 되기도 하고 이 심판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말을 뜻하기도 합니다. 먼저 이미 시작된 심판은 신자를 연단시키는 심판입니다. 신자 안에 있는 죄를 제거하시고 의를 행하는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어가기, 만들어 가시기 위한 징계성 고난을 베드로는 심판이 시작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예수를 믿어 의롭다함을 얻는 의인이라도 하나님이 죄를 끊어내버리시기 위한 심판을 단행하신다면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마지, 자들은 그 마지막이 어떻게 되겠냐 하는 말, 말입니다. 의인이 고난을 통과한 후에 그렇게 어렵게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끝까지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은 마지막 심판대에서 어떻게 서겠습니까? 구원받는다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무슨 행위를 더해야 한다거나 공로가 있어야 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이같이 다루는 방식을 보아, 생각해 보았을 때 그런 어려운 길이라도 끝까지 좁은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이 구원이 허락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에게 의탁할지어다. 성도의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고난입니다. 모든 고난에는 이유가 있고 다 의미가 있습니다. 쓸데없는 고난이란 없습니다. 혹 우리가 죄를 지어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우리를 정화시키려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물론 악행으로 고난을 안 받는 게 더 잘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에는 하나님의 뜻이 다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최선을 다해 선을 행하는 가운데서 우리 영혼을 창조주께 의탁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아닙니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줄 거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일을 위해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고 선을 행하며 고난 중에서라도 선을 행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임을 입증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이 오면 악을 행해버리고 정욕과 쾌락을 쫓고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러나 신자는 고난을 통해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임을 증명해내는 존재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증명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참이라는 사실을 고난을 통해 증명해내십니다. 그러니 고난을 통해 베푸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 백성 된 것을 온전히 기뻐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여러 가지 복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삶을 영위하고 이렇게 많은 복을 누리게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어 영생 얻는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사오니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얻은 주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가끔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핍박이 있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려움 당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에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내려주시는 은혜인 줄 믿고 온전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고 주일학교 겨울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당 이전 문제와 중직자 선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이웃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